건전지?
아, 건전지를 빼내고 새
건전지 넣네.
건전지 들어있네. 들어있어.
건전지를 빼고 새 건전지로 넣으라는데?
언니는 그러면 내 거 이거 또 가져가, 언니.
언니 봐봐, 이거 봐봐. 다 쓴 거, 아, 다 써?
어, 다 쓰면.
다 쓴.
아.
아, 괜찮네.
괜찮네. 이거 탐나는 거.
너 아까 이거 언니 그때 다이소 언니 그
주황.
왜 궁금해? 다 사자.
아니, 다 산다고?
아니, 너무 궁금해.
아니, 그냥 본 거야.
아.
나한테 넣어.
자, 버스 찍어야 돼?
안 돼. 아, 왜 이렇게 매번 때려?
배고파서.
배고파, 많이 고파.
과연 얼마 나올 것인가?
맞아, 똥꼬 새끼야.
아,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laughs> 한양대점을.
그냥 오리지널 먹자.
그래, 오리지널.
그냥 살짝 매콤하면서도.
뭐 추가해? 치즈? 토핑? 치즈 추가? 치즈 추가해?
치즈? 치즈 먹어.
그럼 치즈 하나만 추가한다?
네가 치즈 좋아하잖아.
맞아. 응.
어. 하면 되지 뭐. 와, 여기가 제일 따뜻하네. 화장실이.
그래? 그쪽이 보일러 있는가 보다.
오, 너무 따뜻한 물도 엄청 많이 나.
달달.
아, 왜 이렇게 웃기지, 나는?
발 씻는 거야?
어, 물 뿌리고 있어.
만나서 카드 결제해야겠다.
왜?
그러면
아, 맞네. 아,
영수증 나와야 되잖아.
원래 영수증 줘. 붙여서 주잖아.
아, 맞네.
맞네.
그래, 알았어.
편한 대로 해.
아니야, 이렇게 할게.
나도 양말 벗을래.
홍이통 99.
나도 씻을래.
그래.
양.
아니, 수건은 있어?
아이, 다 빨아놨어.
있어. 아, 그래?
언니, 다 빨아놨어, 내가. 혹시 할까봐 방 다 닦고 다 해놨어.
맞아.
아닌데? 좀 아직 덜 말랐나? 마른 건가?
마른 것 같기도 하고.
차가워서 그런.
마른 것 같기도 한데, 그치?
응, 근데 얘는 좀 아직 덜 마른 것 같아.
얘도 조금 덜 마른 것 같다. 응.
치킨도 바로 시켜?
네? 테이프 있으니까.
어딨지? 아, 아까
여기 있지.
나는 빨리 안 오더라.
<laughs> 아, 그래?
<laughs> 난 딱 맞춰 오던데.
나 1시간 걸린다는 것도 30분에 20분 만에 오고 막 그러던데?
아, 진짜로?
응. 요즘 시키면 계속.
나
아, 거기가 건전지야?
응.
코드 이렇게 꽂으면 다 그냥 들어올 줄 알았어.
아, 그 코드 얘기하는 거였어?
응. 근데 이게 언니 건전지 산다길래 왜 사? 막 이랬는데.
분량 아닌 것 같아.
나도 코드 이건 줄.
그니까.
아, 나는 이거 리뷰 이벤트 한 번도 안 해봤어.
아프.
진짜 부자.
우와!
짠!
헐, 언니.
아, 이게 있네. 여러 개가 있네, 버전이.
반짝반짝이랑 드르륵이랑 막 이런 거?
아, 이거 꺼진 거, 이거?
예쁘다.
응.
이거 치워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치워? 어디서 찍어? 뭘 찍어? <laughs> 어디다 찍어?
아니야, 여기가 제일 나았겠지?
찍고 있는 거였어?
아!
말없이 찍고 있다! <laughs> 어쩐지 산 같대.
<laughs>
우와!
이거 산 거야? 아, 미안.
아, 삼각대 원래 있었어.
아, 내가 올려놨어.
풍선 불자, 우리.
아, 맞네. 나도 없어지라. 예. <laughs> 나 썼어. 우리 하늘아 100원 줘.
아, 맞아.
아, 거기 있구나.
50원도 있어.
응, 돼.
작은 게 더 잘 들어가지 않을까?
100원 주기 싫었구나?
아, 여기 두 개 줄까?
<laughs> 아니야.
아, 상관없구나. <laughs> 우와, 이거 어떻게 해? <laughs> 언니 잘 본다.
아닌데? 얘 빼고 두 개 다 안 되는데?
이거 또 안 된다고?
어, 봐봐, 이거 이렇게 돼 있잖아.
아, 나 무서워서 못 불겠어. <laughs> 미안해, 무서워서 못 불겠어. 터질 것 같아.
이거 이렇게 봐봐, 이렇게 돼 있잖아. 근데 이건 안 돼.
이거 왜?
근데 이게, 근데 안 나와.
이거 왜? 줘봐.
안 나와, 이게 뚜껑이.
야, 근데 이거 풍선이 약간 잘 터지는 재질의 풍선인데?
큰일 났다.
거짓말.
진짜야. 불어봐.
나도 줘.
이 정도 되는데 좀 무서워.
이거 어떡해? 우리 소주잔 없어.
아, 왜? 그냥 먹으면 되지. 이거 소주잔인데. 분리 안 하고 먹으면 되지.
맞아. <laughs>
<laughs> 왜? 왜 왔는데? 이렇게 샀는데.
얘는 안 되면 다 안 되는 줄. 개웃기네.
이거 못 보겠는데?
나 애들 그거 보고 할래.
우와, 너 되게 잘 불어.
나 무서워, 근데.
왜 안에서 움직이냐?
어, 그 정도야?
너 폐활량이 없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않아, 이거?
오, 불안해 죽겠네.
여기 안에서 하니까 <laughs> 침이 아니라 물이네?
야, 에어팟 좀 줘봐라. <laughs> 어?
<laughs> 방금 뭐야?
뭐라고? 뭐라고?
<laughs> 뭐 삼킨 거 아니세요?
뭐라고 한 거 같은데?
헉? 저거 다 뺄까?
야, 붙었다! 이쁘다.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왜 그래, 아니야, 괜찮아.
한번 뺄까?
봐보자.
예쁘다, 저거.
그치?
응.
아니?
새 건데 물을 담아야지 불빛이 날 수도 있어. 바로 바로 여기가 세네.
아, 언니 맞네. 뭐가 있어야 되네.
아, 그래?
어.
그 나머지는?
얘는 왜 안 돼, 근데?
손가락 반대쪽.
어, 되네. 이거 안 뜯을 필요가 없었네. 원래 불빛이 되는 거네.
안 돼?
켜보자.
불 끄고?
네.
어.
아, 켜볼게.
난 핸드폰. 우와! 어? <laughs> 뭔데?
나 그냥 사진으로 찍을 거다.
부메랑? 아니야. 아, 그래?
그래, 사진으로.
부메랑 해.
아니, 너가 그거 찍는다는, 아, 그 소리였구나.
아니, 사진으로 해도 되고.
얘 귀엽잖아.
응.
부메랑 찍을까? 어때? 맛있어?
<laughs>
이거 왜 일부러 아니야?
아니, 왜 거품만 다 없는데 남아있는 거야. 어. 응. 너 찍고 있어?
응.
언제 찍고 있었어?
맥주 너무 맛있다.
아니지?
응.
<laughs>
카메라 다 익는 거 보고 했다. 맛있다.
응. 아, 나 이런 게 너무 하고 싶었어, 진짜.
나도 처음 해봐.
이런 거, 항상 맨날 눈팅만 이렇게 막.
응. 너무 예쁘네. 다음에 해봐야지. 그치. 똑같아. 내년에도 다음에 해봐야지. 저기 맨 끝에.
저건가? 아니, 모르겠다. 빨간색인가? 아, 이건 한 소리가 본 것 같은데. 나 저 정도까지, 이게 내 것 같아. 이거까지, 나 이렇게까지는 안 불었던 것 같은데?
언니 옆에서 터뜨려야지.
하지마.
맞아.
우리 이거 할까?
아, 나 그거
재밌겠다.
무서워.
딱 끄면 괜찮아.
별빛이 내린다.